황제는 중국 고대 신화와 전설에서 매우 중요한 인물로 중국 문화에서 중화 민족의 시조로 불리며 존경받는 존재입니다. 황제는 실제 인물이라기보다는 신화적 인물로 여러 신화와 전설에서 다양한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그는 질서를 세우고 문화를 발전시켜 인류의 삶을 개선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예를 들어 문자와 의학, 수레, 배 등을 발명한 것으로 전해지며 이런 발명들은 문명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황제는 치우와의 전쟁에서 승리하여 천하를 통일한 전설적인 전사로 묘사됩니다. 이 전쟁에서 황제는 풍백, 우사 등의 신적인 능력을 지닌 존재들과 함께 싸우며 승리합니다. 도교에서는 황제를 신적인 존재로 숭배하며 특히 도교의 태극, 도, 음양 등과 연결된 철학적 상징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황제는 종종 용과 연관됩니다. 황제가 승천할 때 용이 그를 하늘로 데려갔다는 전설이 있으며 이는 그가 단순한 인간이 아닌 신적인 존재임을 상징합니다.